그 대통령이 된 후에도 이 BBK 문제와 관련해서 뭔가 문제가 있다면 대통령직을 걸 용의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네네.
그 문제가 있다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그럼 문제가 있다는 건 뭐 간단하죠. 주식 그 소위 거래하는데 부당 거래죠. 말하자면은 뭐 조작이라고 할 수 있죠.
주가 조작 이런.
주가 조작에 가담을 했느냐.
음흠.
그 비비케이라는 회사가 내 회사냐. 아니, 그 두 가지 문제니까요. 두 가지 문제는 뭐 아주 간단하게 쉽게 정치적으로 시끄럽지만은 법적으로 조사하면 아주 간단하게 조사할 수 있다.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정치적으로 조사 안 한다면 언제든 그 책임을 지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예.
만약에 밝혀지면 대통령직을 그만둘 수도 있다. 그렇게까지 이제 각오를 말씀하신 거네요.
그렇습니다.
투명하다는 그런 증거로.
예, 네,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강의해 주실 주제는 신경제 패러다임 확산에서의 중소기업 발전 방안입니다. 그러면 다 같이 이명박 회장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뜻밖의 또 강원대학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을 이제 뵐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됐습니다. 예, 저는 원래 뭐 기업인 출신이니까 여러분들 다 기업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예, 기업하시는 분을 만나뵈면은 별 낯설지 않게 이렇게 어, 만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요즘 그 제가 다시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어, 인터넷 금융회사를 어, 창립을 했습니다. 해서 예, 금년 일월 달에 예, 비, 비비케이라는 투자자문회사를 그 설립을 하고 이제 그 투자자문회사가 필요한 업무를 위해서 그 사회박 증권회사를 설립을 하기로 생각을 해서 지금 정부에다 제출해서 이제 며칠 전에 예비허가가 나왔습니다. 오늘 사실 엠비씨에서 제가 인터뷰를 잠깐 하는데 그 사람들이 뭘 묻느냐 하면은 저를 보고 그랬어요. 요즘 기업 구조, 대기업 기업 구조 조정을 하는데 대기업 출신인 제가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대답을 그렇게 했습니다. 이게 뭐 방송에 에, 나갈 거니까 엠비씨 방송에 나갈 것이니까 뭐 나가더라도 제가 이야기를 그렇게 했습니다. 한 거죠. 그래서 저는 천구백팔십팔 년 말에 그냥 미국으로, 구십팔 년 미국에 이제 들어가서 제가 이제 관심이 있으니까 뭐 정치가가 정치 못하게 되니까 그냥 거기 가서 이름만 걸어놓고 놀러 다닌 게 아니고 저는 그 필요성을 느껴서 나도 어느 분야의 스페셜리스트가 돼야겠다는 그런 강박관념에 뛰어들어간 것이죠. 그러니까 미국에 일 년 반 있는 동안에 많은 것을 생각해봐서 제가 이십일 세기에 맞는 내가 이제 대한민국에 와서 인터넷 금융 그룹을 만든 거죠, 제가.
금융그룹. 그 요새가 신문에 이제 제가 그 증권회사를 만든다 이렇게 신문에 났습니다. 그 증권회사라는 거는 우리가 하고 있는 금융 부분의 일을 하는데 그게 부수로 필요한 증권회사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증권회사는 금융감독원에다가 승인을 맡아야 되는데 그것도 한 육 개월 걸렸어요. 첫 해에 흑자가 나는 증권회사를 보여주려고 하는 겁니다. 물론 BBK 투자자문회사는 금년에 시작했지만 이미 구월 말로 이십팔 점 팔 퍼센트 이익이 났습니다. 그럼 그건 뭐 첫 해지만은 뭐 바로 이익이 났고, 증권회사 나오면은 내년에 발족, 이제 금년에 이제 허가 나면 일월 일일부터 아마 영업을 하더라도 그 회사는 흑자가 날 겁니다. 저는 만에 하나라도 제가 책임이 있다면 대통령이 되어서라도 책임지겠다는 이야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